근데 이건 정말 알고 오셔야 돼요.
뽈TV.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뉴질랜드에 한 번도 와보지 않았지만 뉴질랜드가 살기 좋은 나라 같아서 뉴질랜드 이민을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남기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하는 말인데요. 하지만 꼭 뉴질랜드가 아니더라도 살기 좋은 나라 혹은 어떤 나라든 이주를 하시고 싶은 분들에게 해당되는 영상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주하고 싶은 나라를 답사 없이 그냥 사람들 말만 듣거나 컨설팅을 통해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환상을 가지고 그냥 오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저는 남들이 하는 말은 그저 남들이란 생각은 안 드는지 궁금합니다. 그 사람들이 본인과 같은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설령 그 사람 입장에서는 정말 이게 좋다고 얘기를 했더라도 본인에게는 해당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디까지 그 사람이 그 좋은 것에 대해서 부풀려서 얘기를 하는지, 또 어디까지 축소해가지고 얘기를 하는지 어떻게 확신을 하세요? SNS에서는 본인들의 삶을 부풀리려고 노력하고 실패한 사람들은 본인의 실패를 축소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 본인이 이민에 실패를 했으면 그 나라에 대해서 상당히 단점을 부풀려서 이야기를 하는 성향이 있어요. 그래서 살기 좋은 나라? 너무나 주관적일 수밖에 없는 질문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객관화시키려고 해요. 그 객관화시킨 살기 좋은 나라 순위를 살펴보면요. 지금 2020년 살기 좋은 나라 순위가 1위는 캐나다, 2위는 덴마크, 3위는 스웨덴, 그리고 4위는 노르웨이, 5위는 호주, 6위는 네덜란드, 7위는 스위스, 8위는 뉴질랜드, 9위는 핀란드, 10위는 독일입니다. 살기 좋은 나라는 여러 분야를 조사해서 나온 통계예요. 그래서 순위를 정했죠. 예를 들면 음식, 교육, 일자리, 정치, 그리고 사람들의 만족도와 같은 것들을 통계에 넣어서 순위를 정했죠. 맞아요. 뉴질랜드는 거의 매번 살기 좋은 나라 10위 안에 드는 편이에요.
그리고 아마 뉴질랜드가 아니더라도 호주, 캐나다 같은 나라들도 항상 상위권 안에 들죠. 그래서 이런 나라들을 가보지 않고 살기 좋은 나라니까, 당연히 살기 좋은 나라니까 그래서 가는 분들이 적지 않으세요. 이렇게 가보지 않고 단번에 결정해서 오시는 분들 한 번쯤은 좀 다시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이 살기 좋은 나라에 선정된 것은 많은 사람들이 이 나라에 대한 만족도가 높다는 얘기죠. 하지만 너무 많은 사람들이 본인이 그 많은 사람들에 속해 있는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때로는 남들이 좋아하는 것이 본인에게는 아무것도 아닌 것들이 많거든요. 본인이 가지고 있던 사소한 한 가지도 남들이 가지고 있는 10가지보다 더 중요한 경우가 많은데 본인들이 모르는 때가 많아요. 이게 공기와 같이 소중하게 붙어 있는 것들이라서 직접 떨어져 나가기까지는 모르는 분들이 많은 거죠. 이 한 가지는 어떤 사람에게는 가족이 될 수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친구가 될 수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소통을 할 수 있는 언어적 정서가 될 수가 있어요. 사람마다 그 한 가지는 다 다양하겠죠. 제가 유학 사업을 하고 있어서 이 한 달 살기 겸 한 달 schooling으로 자녀랑 같이 오는 학부모들을 많이 만나는 편이에요. 근데 아이 동반으로 오는 엄마들을 자주 만나다 보면요, 대부분 체험 삼아서 뉴질랜드 schooling을 하려고 오시긴 왔지만 오실 때 뉴질랜드 이민을 염두에 두고 많이 오세요. 근데 이렇게 생각하고 오시지만 막상 현지 생활을 한 달 정도 하다 보면요, 여기서 지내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하는 분들 꽤 많으세요. 이렇게 막 지내다 보면 한국에 있는 친구들 보고 싶고 또 한국에 있는 가족들 보고 싶고 쇼핑몰 이렇게 쇼핑하는 것도 그 분위기가 그립고 그렇다 보니 또 한가롭다 못해서 너무 심심하고 외로운 그런 외국 생활에 괴로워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민은 아닌 것 같다고 결론을 내리고 그냥 이제 유학만 하다가 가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시작도 하기 전에 그냥 한 달 살아봐도 이런데 실제로 이민을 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 중에는 언어가 부족한 외국인 노동자라 자존감이 낮아지고 또 사소한 것에 서러워질 때가 많아서 중도 포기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리고 이민성에서 중간중간 이민법을 바꾸다 보니까 인생이 뜻대로 안 되고 이런 그냥 쓴맛만 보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민법 바뀐 거야. 우리 의지로 되는 건 아니니까 그건 저기 멀리 제끼고, 본인이 본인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그게 문제예요. 직접 와서 현지인들처럼 한 달 이상 지내기 전에는 섣부른 판단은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직접 와봐서 느낀 것이 아니라면 그것을 가보기 전까지는 이제 머릿속에 있는 그 장소는 그냥 환상이에요. 환상. 그래서 와보면 환상이 우르르 무너지는 거죠. 저희 집만 해도 저희 엄마 아빠가 집 팔고 오셨는데 그렇게 오셔서 몇 억 쓰다가 가신 것 같아요. 시간도 시간이지만 정말 많은 돈과 시간이 탈탈 털리기 때문에요. 이 살기 좋다는 나라들이 복지는 좋아도 생활비가 웬만큼 비싸서, 또 외국인인데 저 그 복지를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외국인으로 살다가 1년에 1억은 그냥 쉽게 깨져요. 그리고 학비만 애 둘 데려온다고 치면은요, 애 한 명에 학비 내고 애한테 필요한 용돈이니 뭐니 자잘하게 내다 보면 1년에 애 한 명 3천만 원 들어가죠. 그리고 애가 두 명이면 벌써 5천에서 6천이에요. 그리고 이제 집 렌트하고 공과금 내고 먹을 거 생활비 이렇게 하다 보면 1년에 5천 불 이 정도 하면 벌써 1억인 거죠. 근데 거기다가 또 이제 품위 유지 하신다고 이것저것 좋은 거 사시다 보면은요, 1억 벌써 넘었어요. 그리고 이민하겠다고 와서 한 3개월 정도는 좋아요. 실제로 한 달 살기 오신 학부모님들 만나면요, 여기 처음 와서는 한국 빵보다 뉴질랜드 빵이 더 맛있다. 저는 정말 한국 빵을 좋아해서 그게 정말 공감이 안 가거든요. 한국 빵이 어떻게 뉴질랜드 빵보다 더 맛있어요. <laughs> 근데 여기 오시면 다 좋다 그러세요. 자연도 너무 예쁘고 공기 너무 좋고 그냥 다 예술적이고 그냥 다 좋아요, 다. 근데 이민성에서 이민자가 다른 나라에서 적응을 하면서 느끼는 감정 그래프를 보면요, 이 U자 모양이에요. 처음에는 기대를 이제 새로운 것에 대한 환상을 가지고서 되게 들떠있는 기쁜 상태죠. 딱 지금 한 달 살기 어머님들 맨 처음 왔을 때 그 기분 상태예요. 그럼 이제 지내다 보면 문화가 다른 점, 언어 때문에 느끼는 장벽들, 그러면서 내가 여기에 있는 게 맞나? 하는 때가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좀 심리가 안 좋은 상태를 유지하게 되죠.
근데 이건 정말 알고 오셔야 돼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이게 사람마다 이 바닥이 어디까지 치는지 몰라요. 왜냐면 사람마다 상황을 받아들이는 그 능력이 다 다르거든요. 어떤 사람은 조그만한 것도 엄청 크게 느끼는 분들 있을 테고, 그래서 본인이 겪기 전까지는 전 모른다고 보거든요. 일상 속에서 물론 이렇게 살다가 적응하면 다시 올라가요. 일상에서 아, 내가 드디어 적응을 했어. 나도 여기 일원이고 그냥 잘 지내고 있어. 그러면서 지금 일상을 보내면 잘 지내죠. 저도 그냥 지금 만족하는 상태거든요. 물론 그런 때가 오긴 오지만 그 그래프의 밑점이 어디까지 찍을지도 모르고, 한 달 schooling 학부모님들은 자녀들이 현지 schooling을 직접 하면서 계시면 이게 3달이 아니고 한 달 만에 약간 좀 한국에 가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진지하게 막 그런 것보다는 좀 그리워하신다고 할까요? 그러니까 보통 한 달 정도 후면 그 방학 기간에 이렇게 우르르 와가지고 한 달 있다가 가는 그룹이 많아서 이제 딱 한 달 말고 조금 더 장기, 예를 들어 3달 정도 있다가 가시는 분들은 이제 있는 기간 중에 한 달 오신 분들은 그냥 좀 우르르 돌아가니까 혼자 남겨진 기분을 또 겪게 되거든요. 그게 상당히 좀 겪어보지 못한 사람한테는 좀 큰 여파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아무튼 한 달 정도면 약간 좀 그리워하는 끼가 조금씩 보여요. 그래도 요즘에 한국에는 워낙 애들을 학원 뺑뺑이를 돌리다 보니까 여기서 유학하고 지내는 비용이나 아니면 한국 가가지고 애들 뺑뺑이 돌리는 비용이나 그게 그거니까 그냥 애들 유학이라도 하는 게 훨씬 좋다고 하시는 학부모님들도 많이 계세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이제 해외에서 이민을 정착을 하기 위해서 오신 분들이라면 이거는 또 다른 이야기가 될 수 있으니까 좀 더 생각을 신중하게 하셔서 와야 될 것 같아요. 이민을 하다가 중도 포기하는 수도 있고, 그런 분들이 걱정돼서 저는 이제 여행 말고 좀 현지 가는 기분으로 답사를 하시는 게 어떨까 하거든요. 이게 같은 답사라도 여행 가는 기분으로 하는 거랑 정말 내가 거기 현지인이다 생각하고 지내는 거랑은 많이 차이가 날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호주에서 살았을 때 저는 대략 한 2년 정도 긴 기간인데 보통 이제 3달 얘기했잖아요. 전 3달이 아니고 2년 정도 동안 되게 좋았어요. 좋았는데 이제 3년째 되니까 퍼스 햇빛은 왜 이렇게 쨍쨍해가지고 막 주근깨를 만들고 막 여기 막 식물들 다 죽어가지고 막 이렇게 색깔은 왜 이러지 막 뉴질랜드가 생각이 나고, 근데 또 뉴질랜드 와가지고 또 살다 보면 막 퍼스의 바다가 <laughs> 생각나고 사람이 어딜 가나 좀 만족을 항상 여기저기 그리워하는 그런 것들이 있긴 있는데 일단 가보지 않고는 모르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렇다 보니까 본인의 가치관으로 다 하나하나 따져보시고 결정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하물며 많은 분들이 우리 자녀가 뉴질랜드 유학을 가면 적응을 잘 할 수 있을까요? 그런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이게 정말 아이들이 유학을 적응을 하는 거는 케바케예요. 여자아이들이 정서적으로 영향을 많이 받는 편이라 언어적인 부분에 대한 좌절이라든가 그런 좀 영향이 조금 더 큰 편이라 남학생들이 오히려 적응은 더 잘 하는 경우가 많긴 해요. 근데 저는 올해는 또 적응을 진짜 여태까지 본 애들 중에서 가장 잘하는 아이들을 또 보기도 했고, 그래서 아이도 아이 성격에 따라 정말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도 그 성격이 다른 게 본인이 자라온 환경도 진짜 이게 엄청난 그 한 초 한 초마다 다 다르잖아요, 사람마다. 그러니까 정말 개인이 가지고 있는 그 개인만의 가치관으로 볼 필요가 있거든요. 본인의 자녀는 아무래도 본인이 제일 잘 아시겠죠? 자녀 <laughs> 학부모님들이. 그래서 제가 이 말을 하는 이유는 같은 배에서 태어난 아이들도 같은 집에서 자라고 같은 엄마 밑에서 자랐는데 아이 성향과 좋아하는 것, 싫어하는 것 다 달라요. 그래서 저는 부모가 교육을 잘 시켜야 애가 잘 자라는 거 맞긴 맞는데 엄마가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어쨌든 애가 가지고 있는 각자의 성향은 다르다고 보거든요. 사람을 그래서 일반화시키는 게 정말 힘든 거예요. 그리고 일반화시키면 안 되는 거고요. 우리가 만족을 시키는 대상 또한 객관화가 될 수가 없는 거죠. 한 달 정도 살아보고 아니다 싶으면 더 빨리 알아서 시간이랑 돈을 좀 아낄 수 있잖아요. 또 이게 답사를 가면 꼭 그 시간과 돈, 그 잠깐의 시간과 돈이 낭비된 건 아니고 본인이 직접 피부로 느꼈고 본인이 눈으로 직접 학습을 한 거라 저는 이민을 떠나서 그냥 와서 현지 생활을 해본 것에 대한 의미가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사람이 성공을 한다는 말도 저는 남들이 생각하는 성공이 아닌 본인의 가치관을 가지고 뚜렷한 성공에 대한 정의를 가진 그런 사람이 자신만의 성공을 이뤄야 스스로가 행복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남들이 좋다고 하는 것들을 쫓는다고 꼭 스스로가 행복해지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더욱이나 여러분들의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라도 이러한 최소한 답사는 했으면 하는 생각이에요. 일단은 제가 이 정도면 왜 답사가 필요한지 충분히 말씀을 드린 것 같고요. 어디 계획하시고 계신 분들 있으시면 잘 되길 바랄게요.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영상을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즐거운 한 주 되세요.